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입학사정센터 서포터즈 슈가온 구기이자 현재 글로벌 통상학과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박소연입니다. 저는 내신 성적이 일, 이, 삼 학년 통틀어서 하락세였기 때문에 저는 자기소개서와 생기부 그리고 면접 전형을 통해 입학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을 통해서 성적을 조금 커버하고자 했습니다. 재학 중에 경제원론이라는 수업을 배웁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경제 수업과 굉장히 좀 내용이 비슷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경제 과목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경제 과목을 좀 그래프 위주로 중점적으로 공부를 했었고, 특히 영어 과목에 중점을 뒀는데요. 제가 영어 성적이 일 학년 때는 삼 등급으로 그다지 좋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대외 활동이나 학교 안에서의 교내 활동을 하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했고, 이게 교과목 성적의 향상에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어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학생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삼 년 내내 영어 관련 봉사인 영어 동화책 번역 봉사를 해왔었습니다. 제가 번역을 해서 센터로 보내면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때는 영어 동아리를 했었고, 이 학년 때는 마케팅 동아리, 경영경제 동아리를 진행하면서 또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자 노력했고, 자율동아리는 직접 개설하면서 전공 적합성과 리더십을 모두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는 학생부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전공 적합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시키시는 교과목 활동이나 개별 활동, 그리고 여러 모든 활동들을 저의 전공과 연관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그렇게 또 진행하는 방향으로 잡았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절대 한 번에 잘 쓰려고 하지 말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제가 실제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첫 줄을 쓰기까지 걸리는데 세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한 줄 한 줄의 완성도를 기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하려면 쓰는 속도도 더딜 뿐더러 여러분들께서 완벽하지 않으면 그 다음 줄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께서 말씀하고 싶으신 것들을 일단 주저리 주저리 적어놓고 피드백을 받으며 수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키워드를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처럼 소제목을 무조건 작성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입학 사정관님들이 이천 명, 삼천 명 정말 수많은 자기소개서들을 보기 때문에 저는 강력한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키워드를 활용한 소제목을 사용을 했었고요. 자소설이라는 말을 크게 믿지 않는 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방식은 생기부를 통해 팩트만을 소재로 자기소개서에 쓰라는 방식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일 차를 통과하셔서 이 차를 가셔서 교수님들과 입학사정관님들 앞에서 면접을 보게 된다면 무조건 들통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신 활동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팩트만을 소재로 꼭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키워드를 활용하라는데요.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네 학교를 썼었는데 각 학교마다 문제를 준비하다 보니까 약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백 개, 삼백 개를 한 문제당 한 다섯 줄 정도의 답변을 준비하다 보면 이걸 들쳤을 때 정말 쳐다보기가 싫더라고요. 외우기도 싫고. 그래서 저는 아, 이 문제에는 이 답변을 꼭 말해야겠다는 그런 키워드를 활용을 해서 그 키워드를 암기를 하고 이를 계속해서 말하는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하는 연습을 위해서 모의 면접도 추천해 드리는데요. 모의 면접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킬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을 뿐더러 실제 면접장에서 크게 떨지 않고 자연스럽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께도 도움을 요청드려도 좋고 선생님들께도, 그리고 혼자서 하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니까 모의 면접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전공에 대한 이슈 정리는 제가 신문 스크랩을 통해서 저희 전공에 대한 이슈를 정리하고자 노력을 했는데요. 면접을 하게 되면 저는 이런 질문을 받았었어요. 무역에 대해 알고 있는 관련 이슈가 있느냐, 아니면 제가 면접을 봤을 때는 일본의 수출 규제가 굉장히 심했을 당시이기 때문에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한 학생의 생각 혹은 이게 진행되고 있는 과정을 얘기해봐라 라는 면접 질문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런 전공에 대한 관련 이슈들을 조금씩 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역에 관심 있는 친구일 뿐만 아니라 영어나 제이 외국어에 관심이 있어서 외국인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 직업을 가지고 싶은 친구들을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무역 같은 경우에는 무역에 관련된 업무도 중요하지만 바이어와 셀러 사이에 외국어로 소통을 하고 이를 설득시키는 작업조차 무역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는 친구들도 저희 글로벌 통상학과에 오길 추천드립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 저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오죽이면 저희 새내기 친구들이 새내기 라이프를 포기한 저희보다 고삼 친구들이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저희도 종종 말을 하는데요. 그래도 여러분 내년에는 코로나십구가 많이 완화되어 여러분들의 새내기 라이프를 숭실대에서 기대하셔도 좋고 저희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기소개서도 쓰고 면접을 하면서 힘든 점이 많을 텐데 여러분 숭실대학교 캠퍼스를 생각하면서 꼭 숭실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